안녕하세요. 엄마가 읽어줄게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나를 살리는 철학입니다. 지은이 알베르트 키츨러, 옮긴이 최지수, 펴낸 곳 클레이하우스입니다. 저자는 독일 프라이부르크 대학교에서 법학과 철학을 공부한 독일 최고의 철학 컨설턴트입니다. 변호사와 영화 제작자, 영화 감독으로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이천 년부터 철학자로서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는데요. 고대 그리스, 중국, 인도의 실천 철학에 심취했습니다. 이 책은 저자가 철학 상담 경험을 살려 철학자와 내담자의 대화 형식으로 쓴 철학책입니다. 고대 철학자 오십사 인의 지혜를 빌려 상처받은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합니다. 이 책은 총 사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장 나 자신으로 살기 위해 알아야 할 것. 이 장 다른 사람과 함께하기 위해 알아야 할 것. 삼 장 운명을 사랑하기 위해 알아야 할 것. 사 장 스토아 철학이 말하는 열두 가지 인생의 법칙. 그럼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따뜻함이 필요하다. 다른 사람을 사랑할 때 비로소 인격이 완성된다. 얘기. 한 남자가 인간관계에 관한 고민이 있다며 디오티마를 찾아왔다. 평소에는 큰 문제가 없었다. 하는 일도 잘 풀렸고 쉬는 날에는 산악 바이킹, 산책, 트레킹 등 취미생활도 충분히 즐겼다. 이 년 전에 사귀던 여자친구와 헤어진 후로 쭉 혼자였지만 그럭저럭 잘 지냈다. 평온하던 그의 삶을 뒤흔든 일은 최근 이 주 동안 병원에 입원을 하면서 벌어졌다. 병세가 심각한 건 아니었다. 문제는 이 주 동안 아무도 병문안을 오지 않았다는 사실이었다. 기분이 몹시 언짢았다. 둘이나 되는 여동생들이 코빼기도 안 비쳤지만 둘 다 멀리 살고 각자 가정이 있으니 그러려니 이해할 수 있었다.
하지만 평소 알고 지내던 친구들, 지인들, 회사 동료들 중 누구 하나 얼굴을 비추기는커녕 전화 한 통 해오지 않았다. 기분이 좋지 않았고 슬슬 걱정이 되었다. 지금까지 자신이 잘못 살아온 건 아닌지, 주변 사람들을 등 돌리게 만든 일은 없었는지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다. 디오티마, 정말로 그럴 만한 행동을 하셨나요? 아마 등 돌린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저 당신이 원하는 만큼 상대가 행동하지 않은 건 아닐까요? 기대가 커서 실망이 컸을 뿐인데 그걸 나에 대한 거부로 받아들였을지도 몰라요. 내담자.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주변에 연락을 자주 하는 친한 친구들도 있긴 한데 사실 전 혼자 운동하면서 내 안의 한계를 극복해내는 게 훨씬 더 좋아요. 특히 어려운 목표를 이뤄낼수록 성취감을 느껴요. 그런 성취감을 느끼는 데는 다른 사람이 별로 필요하지 않잖아요. 디오티마. 네, 운동할 때는 혼자 도전하고 극복하는 것만으로 충분하지요. 당연히 다른 사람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운동이 전부는 아니잖아요. 사람이 다른 사람과의 친밀감 없이 살 수 있나요? 당신이 뭔가 놓치고 사는 건 아닐까요? 내담자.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종종 친구들에게 거리감을 느낄 땐 저도 당연히 신경 쓰이죠. 하지만 그보다 더 괴로운 건 오히려 너무 가까워져서 제 영역이 침범당하고 자유가 제한될 때예요. 물론 그런데도 사람들이 절 거부한다는 느낌이 들면 기분이 별로예요. 디오티마. 부모님과의 관계는 어떠세요? 어릴 때는 어땠고 지금은 어떤가요? 내담자. 두 분 다 돌아가셨어요. 어릴 때부터 저를 자유롭게 키우셨고 엄하시지도 않았어요. 전 좋았죠. 가끔 저한테 너무 무관심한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땐 좀 슬펐지만요. 디오티마. 혹시 자각하지는 못했지만 부모님의 애정과 관심을 필요로 하지는 않았을까요? 내담자. 그랬을지도 모르죠. 디오티마. 어릴 때는 친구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했나요? 내담자. 네. 오히려 많이 의존한 적도 있어요. 특히 첫 여자친구에게는 완전히 집착 수준이었어요.
그 사람이 다른 남자를 사랑하게 되었다며 저를 떠났을 때가 제 인생 최악의 시간이었죠. 세상이 끝난 것 같았습니다. 마음을 추스리는데 너무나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그 후에도 몇 명 더 만나긴 했지만 느낌이 달랐어요. 상처받은 경험 탓인지 거리를 유지하려고 노력하게 되더라고요. 불에 대본 사람은 불만 보면 피해 다니잖아요. 거리두기는 괜찮은 전략이었어요. 상처받을 일은 더 없었으니까요. 관계는 늘 조용히 잘 진전됐어요. 디오티마. 조용히 진전됐다는 말에서 문제가 안 느껴지세요? 내담자. 무슨 문제요? 디오티마. 사람들은 대부분 다른 사람과 깊이 이어져 있다는 느낌을 받길 원해요. 보호받는 느낌과 정서적 유대를 갈망하죠. 조용히 진전된다는 건 마치 외로움을 어떻게든 피하려는 사람들이 자신을 합리화하기 위해 만들어낸 말 같아요. 하지만 그렇게 살아서는 영혼의 단짝을 찾으려고 하는 인간 본연의 갈증을 충족하기 어렵잖아요. 이 갈증이야말로 우리 마음 가장 깊숙이 각인된 인간의 본성 중 하나죠. 인간의 본성은 타고난 유전자, 진화과정, 이전 세대의 경험, 유아기 때의 경험, 교육과 사회화, 나에게만 일어난 특별한 사건, 사회의 지배적인 의견과 가치관, 공동체적 압력 등을 통해 다양한 방향으로 형성되어 갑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각인은 어머니의 자궁 속에서 태아로 있을 때의 경험이에요. 포근히 안긴 느낌, 따뜻함, 직접적인 신체 접촉, 어머니와 하나 된 느낌, 영양분을 공급받는 과정, 아늑한 안정감 등을 처음으로 경험하는데 이 모든 게 우리 정신에 각인되어 살아가는 내내 오랫동안 영향을 미쳐요. 즉, 사랑이야말로 인간이 느끼는 가장 강력한 감정입니다. 낙원이나 무릉도원과 같은 다양한 문화와 종교의 이상적인 공간 역시 아마 인간이 어머니의 자궁에 있을 때 경험한 원초적인 감정에 뿌리를 둔 것일 겁니다. 내담자. 그것과 실제 삶이 무슨 관련이 있죠?
디오티마. 인간이 느끼는 가장 강력한 갈증은 한마디로 보호받고 싶은 마음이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 모두가 바라는 영원한 행복으로 이어지니까요. 사람들이 인간적 친밀함을 필요로 하고 따뜻한 관심과 존중을 원하는 것도 다 이 때문이에요. 몇 년 전에 기괴한 실험이 하나 있었어요. 다른 사람과의 접촉을 완전히 차단한 채 어린 아이들을 키운 거예요. 아이들은 금방 사망했습니다. 아무도 안아주지 않고 말을 걸어주지 않으니 깊은 애정을 경험하지 못했고 결국 안정적인 공명의 축을 갖지 못해 사망한 거죠. 다른 사람과 친밀하고 행복한 관계를 맺지 못하면 우리도 살아남지 못합니다. 특히 감정적으로는 무조건 죽을 수밖에 없어요. 진정한 행복은 사람과의 교류 속에서만 실현 가능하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안정적인 인간관계가 뒷받침되지 않으면 우리 삶은 절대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지 못합니다. 내담자. 그냥 많고 많은 이론 중 하나 아닌가요? 인간관계 말고도 중요한 게 많잖아요. 직업적 성공, 사회적 명성, 자아실현 등의 가치는 외면하시는 것 같네요. 디오티마. 오해예요. 그런 가치들도 당연히 중요하죠. 우리가 삶의 균형을 말하는 것도 다 이런 가치 중 어느 하나도 소홀히 할 수 없다는 뜻일 겁니다. 다만 저는 지금 사랑의 중요성도 간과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관계를 구축하고 그 안에서 사랑을 주고받는 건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 중 하나이자 모든 사람이 꿈꾸는 가장 강력한 갈망이에요. 이 목표를 이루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이 인간으로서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행복감을 느끼죠. 그토록 다양한 종교들도 한 목소리로 사랑을 외칩니다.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통찰임을 보여주죠. 그런 면에서 사랑이라는 개념을 당신이 첫 여자친구를 만나면서 경험한 것으로 한정해서는 안 돼요. 그분과의 사랑은 여러 사랑 중 한 형태일 뿐입니다. 소위 말해서 마음이 간질간질하고 설레는 사랑을 경험하신 거예요. 하지만 사랑은 그보다 넓은 개념입니다. 마음 깊이 느끼는 애정, 내적 유대감까지 포함하는 개념이죠. 다른 사람과 연결된 느낌은 거리가 멀어진다고 훼손되지 않아요.
물리적으로 함께 있지 않더라도 심정적으로는 늘 곁에 존재하고 서로를 생각하고 따스함을 느낄 수 있다면 사랑을 안다고 할 수 있죠. 내담자. 전 그럼 사랑을 모른다고 인정해야겠네요. 그런 느낌을 갈망해 본 적이 없어서인지 그게 뭔지도 모르겠어요. 디오티마. 그럴 수도 있지만 사실 그러면 안 돼요. 일단 먼저 그 느낌을 상상해 보세요. 친구나 지인과의 관계를 돌이켜보고 누군가의 만남에서 마음이 공명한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깊이 감동한 나머지 뜨거운 눈물을 흘릴 뻔한 순간이 있었을지도 모르죠. 내담자. 시간을 들여 생각해 보겠지만 지금은 아무 기억도 나지 않네요. 다만 첫 여자친구와는 확실히 뭔가 달랐어요. 선생님께서 사랑에 관해 말씀하신 것 중 몇몇은 그 사람을 만나는 동안 경험한 것 같아요. 물론 폭발적인 정열이 가장 컸지만요. 디오티마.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건 제가 말하는 사랑의 전부가 아니에요. 제가 강조하고 싶은 사랑은 오히려 그 정열의 감정이 지나간 후에 찾아오는 따뜻한 관심과 유대감 같은 거예요. 서로를 매우 소중히 여기는 마음, 항상 내 곁에 가까이 있는 것 같은 느낌, 상대에 대한 깊고 따스한 애정을 말하는 겁니다. 내담자. 그런 친밀한 관계는 어떻게 만들죠? 저절로 생기나요? 디오티마. 그럴 리가요. 노력해야 합니다. 내담자. 어떻게 해요? 디오티마. 사랑받고 싶다면 사랑하는 법을 먼저 배워야 해요. 마음을 열고 사람들에게 다가가세요. 그리고 그들에게 호의를 보이세요. 친절을 베풀고 따뜻한 말을 하세요. 그리고 당신의 시간을 쏟고 주의를 기울이고 신뢰와 배려의 말을 건네세요. 상대의 말에 공감하고 진실하고 진정성 있게 대화하려고 노력하세요. 그런 대화만이 서로의 영혼을 어루만질 수 있어요. 피상적인 대화에 머무는 게 아니라 거짓없이 다가가 다른 사람의 인생을 경험해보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당신이 누구인지, 당신이 무엇을 보고 느끼고 있는지 겪어볼 기회를 주세요.
당신에게 호의를 느끼는 사람뿐 아니라 당신을 싫어하는 사람에게도 똑같이 하는 거예요. 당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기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좋은 연습이 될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무엇을 추구하며 사는지, 무엇을 특별히 싫어하는지 기꺼이 관심을 가져보세요. 또 마찬가지로 상대방이 알 수 있도록 자신이 무엇에 감동하는지, 무엇을 걱정하며 사는지 솔직하게 표현하시고요. 내담자, 썩 내키지는 않네요. 디오티마, 지금은 그러시겠죠. 하지만 그게 바로 당신의 갑옷이에요. 그 뒤에 숨어서 다른 사람들과 깊이 관계 맺는 걸 피하려고 하겠죠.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그런 갑옷으로 자기를 보호하려는 행위는 곧 자신이 얼마나 공격당하기 쉽고 상처받기 쉬운 사람인지를 증명할 뿐이죠. 강하고 단단한 사람은 갑옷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런 사람은 숨길 것도 없고 비밀도 없거든요. 그냥 자신을 있는 모습 그대로 드러내고 말죠. 강점뿐 아니라 약점도 함께 드러낸 채 혼자 힘으로 우뚝 서서 다른 사람들과 깊은 관계를 맺어요. 어떤 공격에도 쉽게 당황하지 않고요. 이런 사람을 모욕하거나 경멸하거나 상처 입히기는 불가능합니다. 자아 존중감을 스스로 만들어내는 사람이기 때문이죠. 타인의 인정과 칭찬을 기분 좋게 받아들이되 그것에 목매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무시를 당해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아요. 자신을 향한 부정적인 말 따윈 스스로의 힘으로 정화하고 밀쳐버리죠. 어린 시절에 겪은 내면의 상처 역시 이미 다 치유가 됐어요. 다른 사람이 찌르고 후벼 팔 상처가 남아있지 않은 거죠. 그들의 견고한 정신은 난공불락이라 누구도 쉽게 흠집을 낼 수 없습니다. 내담자. 좋아 보이지만 전 그런 사람이 아닌거려. 디오티마. 노력하면 되죠. 모험을 떠나세요. 이 이상적인 상태를 당신의 내면에서 실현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그 이상에 가까워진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실제로 아는 사람도 괜찮고 역사 속 위인도 좋아요. 그들을 모델로 삼고 그들의 정신을 배워 자신의 내면을 성장시키고 더 강인하게 만드세요. 모든 건 당신에게 달려 있어요. 그러면 당신의 인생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들어설 겁니다. 더 부드럽고 더 따뜻하고 더 자비롭고 더 생동감이 넘칠 거예요. 이상적인 상태에 완전히 도달하지 못하더라도 당신이 기울인 노력만으로 당신은 조금 더 강해지고 조금 더 용감해질 겁니다. 사실 완전히 도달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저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자신이 생각하고 느끼는 걸 다른 사람에게도 솔직히 보여줄 수 있으면 그것만으로 엄청난 발전이죠. 내담자. 못하겠어요. 제 성격과 맞지 않아요. 디오티마. 어떻게 확신하세요? 해보지도 않고요. 내담자. 지금도 그냥저냥 잘 살고 있는데 왜 그렇게까지 바꿔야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하고 싶은 건 다 하고 살고 있거든요. 전 그게 좋아요. 그 누구에게도 간섭받고 싶지 않단 말이에요. 디오티마. 정말 그럴까요? 절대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아요. 인간은 타인의 손길이 자신에게 따스하게 닿을 때야 비로소 살아있는 기분을 느끼니까요. 피상적으로 이뤄지는 사회적인 접촉만으로는 자신의 삶에 꼭 필요한 본질적인 무언가가 계속 빠져있다는 느낌을 받을 거예요. 어머니의 자궁에서 느낀 편안함과 친밀감을 더는 경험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낙원이 완전히 사라지는 거예요. 몸은 다 기억합니다. 이런 갈증이 해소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으면 영혼은 공허함만 느낄 뿐이에요. 사람들에게 정말 행복하느냐고 물으면 다들 대충 얼버무리고 말죠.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삶이 그럭저럭 괜찮더라도 늘 뭔가가 빠져있다는 느낌에서 벗어날 수 없기 때문일 거예요. 그 빠져있는 게 바로 친밀감이에요.
타인에게 지지받는다는 느낌, 타인과 내게 공명하고 있다는 느낌이 없기 때문에 그럭저럭 괜찮은 삶임에도 행복에는 자신이 없는 거죠. 그러다 당신이 병원에 입원했을 때 느낀 것처럼 사소한 일 하나에도 불안감, 불만족, 소외, 공허함 같은 감정이 고개를 치켜드는 겁니다. 그래도 이런 경우는 아직 괜찮아요. 무엇이 결핍되어 있는지 알고 무엇을 갈망하는지 알면 그것 자체가 나를 일으켜 세워 다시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이 되기도 하니까요. 삶이란 자고로 분투하는 과정임을 잊지만 않으면 됩니다. 내담자, 음, 한번 잘 생각해 봐야겠네요. 디오티마, 네, 꼭 해보세요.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다른 사람을 대할 때의 나 자신을 잘 관찰해야 합니다. 새롭게 발견한 자신의 감정을 종이에 적어보세요. 다른 사람과 교류하면서 시도해보고 싶은 것과 실제로 행동한 후 그 결과로 나타난 것도 적어보세요. 단, 이 일에 지나치게 집착해서는 안 됩니다. 모든 일은 적당히 하는 게 중요하죠. 한 번에 몰아서 쓰기보다는 조금씩 정기적으로 꾸준히 쓰세요. 자기 전 몇 분만이라도 날마다 꾸준히 할 수 있는 시간이라면 그걸로 충분해요. 자신을 믿고 어떤 약점과 결점을 발견해도 괜찮아 라고 외치세요. 어차피 누구에게나 다 약점이 있어요. 조금 더 강인해져도 됩니다. 이미 해낸 일에 기뻐하고 자기 재능과 능력을 격려해보세요. 내담자, 좋아요. 한번 해보죠. 해보고 다시 올게요. 내담자는 우릴 몇 번이나 더 찾아왔다. 처음에는 별로 진척이 보이지 않았다. 비슷한 논쟁이 반복되었고 대화는 같은 자리를 계속 맴돌았다. 하지만 어느 날부턴가 바뀌었다. 언젠가 그는 자신이 전에는 전혀 알지 못했던 아주 낯설지만 편안한 경험을 했다고 털어놨다. 그 이야기를 하며 그는 매우 행복해했다. 물론 좌절하거나 의심할 때도 있었지만 그럴 때마다 몇 번이고 다시 찾아와 디오티마와 대화를 이어갔다. 일 년간 방문하던 그는 어느 날 발길을 끊었다. 마지막 방문에서 그는 디오티마에게 결혼식 청첩장을 건넸다.
디오티마가 결혼식에 참석했는지는 모르겠다. 아마 가지 않았을까. 청첩장을 보고 매우 기뻐하던 그녀의 모습이 기억난다. 디오티마가 청년에게 들려준 몇 가지 격언을 모아봤다. 자족하고 선량한 사람이 사랑할 수 있다. 주역. 자신의 사랑을 보여줄 수 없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서도 사랑을 찾을 수 없다. 데모크리토스. 가장 가까운 사람에 대한 신의가 곧 사랑이다. 그 느낌을 전 세계로 확장하라. 맹자. 살아있는 사랑은 인생 지혜의 일부다. 파탄잘리. 당신에게 사랑의 비밀을 알려줄게요. 의사도 약초도 마법사도 없이 가능해요. 사랑받고 싶으면 사랑받고 싶은 그대로 사랑하세요. 로도스의 헤카톤. 아내와 아이가 없는 삶은 영광이 없는 삶이다. 타로스의 안티파트로스. 인생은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이다. 얘기. 사랑을 소홀히 하는 사람을 보면 안타깝다. 요시다 겐코. 당신의 손이 내 손에 포개어졌어요. 내 삶은 행복해졌어요. 우리가 함께하기에 나의 심장은 기쁨에 젖었어요. 당신의 목소리는 달콤한 와인이에요. 당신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살아요. 당신을 보는 나의 모든 시선은 먹고 마시는 것보다 중요해요. 고대 이집트 격언.